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어제 엔비디아 호실적 효과가 공교롭게도 하루에 만에 그쳤잖아요. 이 잭슨홀 미팅이 시작이 되면서 이 파월 의장의 매파적인 기조를 드러낼 것이다 라는 불안감이 좀 커 보였죠. 이 보스턴 연은 총재도 인플레이션 둔화를 위해서 높은 금리 수준을 유지할 가능성이 좀 커 보인다고 언급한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여러분 시장이 오늘 어떻든 간에 일단 마무리 좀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조선내화 종목이죠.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 좀 이렇게 장 마감 이후에 키게 되었는데요. 그동안 여러분 보세요. 주가가 8월 초반에 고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계단식으로 하락하는 흐름을 좀 보여주면서 쭉쭉 계속적으로 내려가는, 결국 하방 흐름으로 빠지는 흐름이란 말이죠. 최근 또 캔들을 붙여가는 흐름 보여주다가 오늘은 또 전일 대비 마이너스 10% 정도 하락하면서 오늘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아니 인적 분할 이후 이렇게 빠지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어느 타이밍에 도대체 반등이 나와줄 것인지, 특히 지금 여러분 어때요? 이 지주사 CR홀딩스와 사업회사 조선내화로 인적 분할을 했는데 공교롭게도 인적 분할 대상자 첫날 상승한 이후에 그쵸? 급등락을 좀 반복한가 싶더니 오히려 떨어지는, 그쵸? 하방 흐름으로 연속적으로 반등 한번 안 주고요. 사실 뭐 그간에 매수세도 많이 몰린 상태였거든요. 근데 오히려 매수세도 줄어들면서 지금 굉장히 어려운 지금 형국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특히 분할 존속회사 옛 조선내화는요, CR홀딩스 사명을 변경 상장하고 이 신설 회사인 조선내화는 재상장을 한 케이스인데, 그럼 앞으로 이 건축 경기 뭐 회복의 매출 뭐 영업이익 과연 증가할 것인가가 물음표인데, 그러다 보니 여러분 지금 뭐 냉탕과 온탕 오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래놓고 시간 외까지도 하락하는 국면. 여러분 아무래도 이 인적 분할 후에 이 기업들이 이 공개 매수를 진행할 진짜 속내가 뭐냐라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고 뭐예요 여러분? 결국 경영권이에요. 이 경영권 승계 때문에 조선내화의 지분을 보시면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일단은요, 이 3세 경영자인 이인옥 회장의 지분율이 얼마? 21.5%. 조선내화 2세인 이화일 명예회장의 지분이 14.48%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지분 승계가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신설 조선내화 그렇죠? 주식을 사들이는 대가로 이 지주회사인 이 CR홀딩스의 신주를 취급하는 거, 그러니까 지급하는 거겠죠. 이렇게 된다면 정립은 뭐예요? 결국에는요, 그러니까 이인옥 회장 그리고 CR홀딩스 그리고 신설인 바로 조선내화 순으로 이 지배력을 강화시켜 나가겠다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 속내겠죠.
다른 주주들, 그러니까 공개 매수 참여가 적을 경우에 여러분 당연히 최대 주주 지분율은 더욱더 증가할 수밖에 없는 시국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소액 주주 입장에서는 당연히 의사결정에 미치는 영향이 제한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 한마디로 이거는요, 악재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영향으로. 그러면 여러분 소액 주주님들 어떤 입장을 펼쳐내는 건가? 바로 공개 매수 시에 올해 하반기에서 내년 상반기 예상을 하고 있는데 다른 주주님들 공개 매수 참여가 적을 경우 여러분 가정을 해볼게요. 최대 주주의 지분율은 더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러니 당연히 여러분들 이 소액 주주 입장에서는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지금 시점에 와 있는 겁니다. 분할 이후에 지주회사 CR홀딩스가 이 진행하는 이 공개 매수로 앞으로 향후 공시가 또 올라올 예정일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지금 과연 내가 매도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그냥 가져갈까요? 추가적으로 매수를 한번 해볼까요? 그럼에도 꼭 이런 분 계시죠? 내가 팔면 오르고 하필 내가 사면 내리는 분. 특히 오늘처럼 이렇게 최근에 하방 흐름으로 쭉쭉 빠지는 흐름에서 과연 지금 내가 이 조선내화를 포기하지 않고 최소 한 주는 가지고 있어. 내지는 그냥 홀딩만 하고 있었어. 고점에 그냥 여지없이 물려있지. 이런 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지금 현재 어느 상태에 와 있는지에 대한 부분이 있죠. 이 매수가 얼마 매수를 했는데 내 상황이 좀 어떤지에 대해서 따로 문자를 주시는 분들은요, 한 분 한 분 다 확인하고 거기에 맞춰서 정보도 공유하고 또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까 좀 알려주시면 좋겠고요. 특히 여러분 지금부터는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선택과 집중으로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미리요, 이 정보를 좀 받아보세요. 받고 나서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떨어진 무려 마이너스 10% 떨어진 자료 다시 한번 반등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반등 모멘텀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정보 좀 약하신 분 계시죠? 아니면 타이밍을 번번 놓쳐서 떨어질 대로 떨어진 다음에 뒤늦게 들어오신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오를 대로 오른 다음에 또 뒤늦게 추격 매수하신 분도 계실 거고, 이러지 마시고 이제는요 어떻게 하셔야 돼요? 정보를 토대로 해서 투자를 하셔야 하십니다. 제가 관련 종목, 특히 조선내화 관련 종목 잘 정리한 파일을 지금 바로 공개할 테니까 여러분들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시게 되면 조금 더 빠른 피드백과 함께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자, 조선내화입니다. 정보는 무료 010-2158-1710 이 번호로 조선이라고 보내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하고 갈게요. 여러분 아시겠죠? 어려운 거 없으니까요. 특히 여러분 지금 보시는 그 정보 받으신 이후에는요, 이젠 본격적으로 어떻게 하셔야 돼요? 그렇죠. 대응하셔야죠. 그리고 나서 제가 한 분 한 분 다 내용들 보고 피드백도 마무리하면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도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 것 같고, 이 8월달 가기 전이죠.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어요. 드리려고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받고 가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특별한 선물이죠. 바로 돈을 부르는 이 레벨업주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8월달, 이제 여름 더워진 여름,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바로 히든 종목입니다. 황금주라 불리고 있는데요. 제가 딱 한 개 여러분들 강력하게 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또 추천 종목들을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다라는 점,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고 가시기만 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진짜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아마 특히 이런 분들은 여러분 이 영상 보시면 정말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현재 여러분들 어때요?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이 계시죠? 그렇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나는 이게 뭐 사실 투기가 아니라 투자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더 이상의 일확천금을 바라지는 않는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용돈도 좀 벌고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여러분 리스크 없이 바로 수익 낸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어떤 종목이냐면요, 바로 이 종목이에요. 저점 공략주인데요. 바닥에서부터 찍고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여러분 상승 재료, 특히 이슈가 될 만한 대형 호재만 무려 몇 개요? 4개입니다. 여기에 2차 전지, 또 무상증자, 또 MA 인수, 여기 역대급 수주까지도 지금 포함된 이슈로 다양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이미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 세력들 이미 물량을 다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8월달 특히 이 바닥권에서부터 이 상승 시그널 포착하고 있는데 앞으로 크게 대시세 분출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최근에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들을 좀 보시게 되면 여러분 어떤 종목들이에요? 이런 패턴들이죠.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쭉 다져오는 가운데 오름세를 보이더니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여러분 매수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바로 고점을 찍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최근에 저점에서부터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바로 요즘 패턴입니다. 특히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오는 그런 종목인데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요. 최근에 제2의 이스페타시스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죠. 작년 3월 초반에 이스페타시스도 여러분 어때요?
7,860원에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그쵸, 쭉 오르면서 지금 이렇게 또 31,800원까지도 7월 초반에 찍었죠. 자, 이렇게 크게 오르는, 그래서 여러분 고점 찍고 올랐을 때 엄청난 수익을 보셨어요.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여러분 최근에 정말 핫하다 못해 핫한 종목이 뭐예요? 바로 에코프로인데 이 종목 또한 제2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다는 점이죠. 마찬가지로 여러분 어때요? 이 사실 에코프로도 2월 1일 초반에 뭐 했어요? 12만 8,400원에서 시작된 종목인데, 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던 결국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과 결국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 최고 153만 9천원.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그쵸? 7월 26일 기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에코프로처럼 미리 좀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왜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이 종목을 이미 매수 끝낸 종목이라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네, 여러분 이 종목이요 지금 어떤 재무 상태를 가지고 있느냐? 유보율 같은 경우는 지금 5000% 정도 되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되게 되면 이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거든요. 특히 무상증자 한 번 했을 때 슈팅도 크게 한번 나오고요. 특히 애초율이, 여러분 애초 유보율이 얼마 여러분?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 이미 세력들 바닥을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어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 근데 여러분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로 높고요. 더군다나 품절주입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고요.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하더라도, 그쵸? 인수합병 한다고요. 기사로 이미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뭐 뒤늦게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 드리려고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정말 여러분 이 종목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되면서 좀 시끄러워질 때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아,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할 때 나는 이미 저가에서 매수 걸어놓고 천정부지로 올라갔을 때 여러분 여유있게 쳐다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러게 하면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는 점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이제 2023년도 8월달 바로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는 거고, 2차 전지, 로봇, AI, 특히 중국 자본까지 여러분 거대 자본이 지금 여기에 묶여있다, 연결되어 있다라는 점 말씀 좀 드리면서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 한 개로 여러분들에게 좀 돈을 부르는 레벨업즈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래서요. 자, 이렇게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 이 번호로 여러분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요. 종목명 딱 한 개. 그 무료로 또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앞에 보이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혹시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내가 어떻게 조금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저한테는 편하게 상담 요청도 하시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위해서 모두 하고 있어요. 카톡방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에 보이는 이 번호로요. 010-2158-1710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여러분 이제요 정말 이 종목 통해서 앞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계좌 또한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조선내화 돌아오겠습니다. 그동안 주가가 계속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죠. 빠지는 분위기란 말이에요. 차트가. 특히 인적 분할이 지금 악재로 작용을 하면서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사실 뭐 현재 내화만 시총 3,400억, 여러분 CR홀딩스는요 2,300억, 그럼 뭐예요? 현재 5,700억이 되는 거죠. 그렇죠? 많이 내린 것 같은 착시 효과만 있을 뿐이죠. 아직도 분할 전보다 2,000억 가까이 지금 거품이 껴 있어요. 앞으로 이 조선내화 시총이 2,000억 돼도 분할 전 시총 원래 그 가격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현 주가에서 17,000원이 되어도 시총 2,000억 정도이며 이것 또한 여러분 내린 게 아니라 자기 자리 원래 그 가격 찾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오르지도 내리지도 않은 가격이죠. 여러분 지금 자리 어떤 자리예요? 이 자리로부터 오히려 저가 매수 어설프게 하시면 안 된다. 지금 뭐 상속이다 뭐다 하면서 계속 이슈가 나와주고 있는데 이 하나의 뭐다? 작전입니다. 작전.
노림수죠, 세력들의. 여러분 지금은 당장의 주가를 보실 게 아니라 시총을 고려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 자리로부터 과연 내가 어떻게 종목을 좀 끌고 갈지, 대응할지 대한 방법 제가 팩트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팩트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보이시죠? 조선내화 관련된 자 010-2158-1710 이 번호로 조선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제가 팩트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주말이잖아요. 본격적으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충분히 위기에서 뭘로요? 기회 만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좀 정보 좀 약하시거나 특히 타이밍 놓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만큼 놓치지 마시고 필히 받아가시죠. 왜요? 여러분 혹시나 불안한 마음에 여기서 매도하고 나갔는데 생각해보세요. 또 올라가 버리면 사실 그거 정말 견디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리 사전에 정보를 받아보시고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이미 호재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에는요, 다시 한번 추세를 잡아주면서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보다는 앞으로 이 조선내화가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새로운 정보가 있느냐 없느냐, 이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정보가 여러분 이렇게 대기 중에 있다라는 거 좀 말씀드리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으로 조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혹시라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문자로 저한테 하나부터 10까지 괜찮으니까요. 궁금하신 내용들 다 남겨놓으세요. 제가 여러분 충분히 소통하면서 답변도 드릴 거고 무엇보다 도움 드리면 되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특히 오늘을 기점으로 다시 한번 반등 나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정말 기대죠. 바로 수익까지도 극대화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바로 여기까지입니다.